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삼십 대 남자로 최근에 결혼을 앞두고 이혼한 전 부인에게 소송을 걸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허구한 날 클럽이니 여행이니 쏘다니며 흥청망청 써대던 전 부인과의 지긋지긋한 인연을 소송을 통해 완전히 청산해버리고 싶은 마음이네요. 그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내가 전에도 말했어, 안 했어? 나 구속하고 이런 거 질색한다고 했어, 안 했어? 친구들하고 며칠 놀다 오겠다는 것뿐인데 대체 왜 이러는 건데?
이러지 말자. 너랑 나 결혼하고 이 년 넘는 세월 동안 많이도 참아줬잖아. 결혼하고 나서 애 갑자기 갖기 싫다고 말했던 것도 넘어가 줬고 직장 갑자기 때려치워서 전업주부 하겠다는 것도 참아줬어. 우울증인데 손까지 안 좋다면서 집에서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 것까지 참아주고 있고. 그런데 이 상황에서 남자 섞인 모임에 갔다 오겠다는 거야?
남자 없다고. 다 여자들끼리만 가는 건데 대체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너 걱정할 일 할 사람 같아 보여? 이런 식으로 사람 못 믿으면 앞으로도 내가 뭘 하든지 간에 의심되고 불안할 건데 어떡하려고 그래? 너 없는 사이에 집에 사람 부를 수도 있는 거고 헛짓거리 할라 치면 내가 시간 못 낼까 봐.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인간적으로 이건 아니잖아. 너 클럽 가서 주기적으로 춤춰줘야 스트레스 풀린다고 해서 그것도 받아준 나야. 그런데 저번에 술 먹고 다음날 돼서야 내 연락받은 적 있지? 사람이 약속을 했으면 지킬 생각을 해야지 맨날 어기기만 하니까 신뢰가 생기겠어?
딱 한 번 연락 못 받았다. 딱 한 번. 오래간만에 놀아서 기분 좋아서 그랬던 걸 가지고 더럽게 트집 잡네. 아마 나 죽을 때까지도 이거 가지고 트집 잡겠지?
지금 딱 한 번이라고 그랬어? 대학 동창 모임에 나간다면서 그날도 연락 두절되고 친구 집에 놀러가도 연락 두절되고 허구한 날 연락 끊기는 사람이 누구더라? 이래놓고 딱 한 번?
그걸 또 남자가 쪼잔하게 챙기고 있었냐? 어이가 없다.
집안일도 내가 대부분 하고 일도 내가 하고 있잖아. 솔직히 너는 나랑 결혼해서 날 위해서 하는 게 뭔데? 다른 사람한테 이런 고민 털어놓지도 못해. 나보고 등신이라 할까봐 쪽팔려서 어디에 말도 못한다고.
집에 있는 인테리어며 소품 배치며 다 내가 하고 있잖아. 이쁘다고 할 때는 언제고 지 기분 좀 나쁘다고 홀랑 다 날아간 거야?
인테리어며 소품이며 산다고 쓴 돈은 생각 안 하고, 그리고 나 위해서 집 꾸몄었던 거야? 네가 에스엔에스에 사람들한테 자랑한다고 꾸민 거지.
그거 해봐야 얼마나 된다고. 더럽고 치사해서 정말. 내 의도도 그렇게 다 꼬아서 해석하니까 할 말이 없네. 너랑은 이 문제로 더 할 얘기 없으니까 그런 줄 알고. 나는 어찌 됐건 친구들이랑 이미 약속한 거 지킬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야, 너 여자친구들이랑만 여행 갔다며? 이 사진은 뭔데? 네 친구 주영씨 에스엔에스 보니까 여자 말고 남자도 섞여 있구먼.
그거 다 애들 남편 아니면 남자친구야. 솔직히 여행 가서 잡일하고 힘든 일 하다 보면 힘쓸 사람이 필요하잖아. 그럴 때 남자 하나도 없으면 불편하니까 데리고 간 거고 급하게 나중에 더해진 거라서 너한테 말 안 한 거야.
계획이 바뀌었으면 도중에라도 얘기해야겠다는 생각이 안 떠올라? 나 식당 운영하면서 갑자기 단체 손님 생겼다고 일정 바뀌었을 때 너한테 말 못했어서 오만상 짜증냈었던 건 기억 못하냐고. 너 그때 나랑 외식하려고 풀 메이크업 다 했다면서 미리 말했어야 하지 않냐고 짜증냈었지.
그래, 그럼 그때 일이랑 지금 일이랑 쌤쌤하면 되겠다. 그렇지? 이 문제로 자꾸 더 짜증나게 할 거야? 아님 그냥 기분 좋게 서로 풀 거 풀고 잘 지내볼 거야?
자꾸 회피하려 들지만 말고 제대로 얘기를 좀 해보자. 너 더 이상 이십 대 젊은 청춘 아냐. 남편 있는 유부녀고 올해 마저가면 서른 살이라고. 언제까지 이렇게 클럽 전전하고 남자들이랑 놀러 다니면서 인생 막 살 건데? 일손 부족하니까 식당 일이라도 도와달라고 했더니 그것도 싫고 놀고는 싶고? 내가 네 부모도 아니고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 말해보라고.
아, 진짜 더럽게 떽떽거리네. 적당히 좀 해. 진짜 짜증나니까. 내가 뭐 첫날 만날 놀겠다는 것도 아니고 직장이며 취직이며 알아보겠다고 하잖아. 그런데 아직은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다고. 부모님이 원하는 대학 가서 나는 원하지도 않는 공부하느라 힘들었던 시간들 말했잖아. 어릴 적부터 동생이랑 비교당하면서 우울증 겪었던 것도 다 말했었고. 연애할 때는 나 힘든 거 이해한다면서 우쭈쭈 해주더니 지금 완전히 변했네?
언젠가 바뀐다는 희망이라도 있으면 내가 화가 안 나지. 너야말로 연애하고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주부는 하기 싫고 일 꾸준히 하겠다며. 그래 놓고 말 바뀌고 전업주부 한다고 해놓고 집안일은 막상 뒷전이잖아. 부부 상담을 받자고 해도 돈 괜히 엄한 데 쓰느니 옷이나 한 벌 사달라 그러고. 민주야, 나도 숨 좀 쉬자. 식당 일하면서 손님 상대하는 것도 힘들고 지쳐.
아, 우울한데 또 눈물 나게 만드네. 눈물 나면 나 붓기 생기고 내일 또 친구들 만나는데 스트레스 받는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우울하다느니 눈물 난다느니 하면서 회피하는 것도 지겹다.
어차피 신뢰가 깨졌는데 더 말해서 뭐해. 남자들이랑 아무 일 없었다고 해도 넌 결국 안 믿을 사람이잖아.
너야 믿지? 그런데 너 술 좋아해서 취하면 아무한테나 안기고 애교 부리고 그러잖아. 그러다가 괜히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걱정돼서 그래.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다니고 있고 그런 일은 내가 철저히 주의하고 있어.
기본적인 신뢰가 없으면 앞으로 어떤 합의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 나를 믿어주고 이해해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만나든지 해.
민주야, 솔직하게 묻자. 너 나 사랑하기는 하냐? 아니면 돈이 필요하니까 나 만나라는 거냐?
헐, 이제는 그런 소리까지 하는 거야? 당연히 사랑하지. 사랑하니까 결혼한 거고.
너 피곤하다, 몸 아프다면서 부부관계 안 한 지도 일 년도 넘었어.
어이가 없다. 지금 고작 그런 문제 때문에 사랑 들먹이고 나 쪼아대는 거야? 너야말로 내가 좋아서 결혼한 거야? 아니면 네 욕구 풀어줄 사람이 필요해서 결혼한 거야? 정신적으로 유대감이 있으면 되는 거지. 왜 그걸 꼭 스킨십을 해야 하고 육체적으로 사랑을 나눠야 하는 거라고 생각해?
됐다, 말을 말자. 어차피 얘기해봤자 나만 또 쓰레기지.
너는 대체 왜 이혼을 안 하냐? 얘기 들어보면 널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이혼을 해야 할 것 같은 상황인데.
네가 결혼을 안 해봐서 그래, 임마. 양가 집안이며 친척이며 다들 알고 있는데 이혼이 말처럼 쉬운 얘기냐?
솔직히 네 아내분이 너무한 건 맞지. 몸 아프다. 정신 힘들다면서 집안일도 아예 안 하면 네가 무슨 부모냐? 그리고 솔직히 부부관계도 일 년 넘게 안 했다며. 그거 이혼 사유인 거는 알고 계신데?
부부 상담 받아보자고 했는데도 싫대. 자기는 딱히 그런 쪽에 관심도 없고 몸이 아프다는데 어떡하겠냐?
야, 말로만 사랑한다 하면서 막상 너 힘든 부분들 배려해주는 게 하나도 없잖아. 정신 차려. 너 지금 이용당하는 거라니까? 애가 있는 것도 아닌데 전업주부는 무슨. 그게 백수지.
말 조심해. 그래도 내 마누라다.
너 보니까 여자 만나서 결혼하기가 겁난다. 결혼 전에는 세상 좋은 사람인 것처럼 굴고 조신한 척 하더니 그거 다 위장이었다는 거잖아. 어우, 소름 돋아. 어우.
네가 생각할 때도 이혼이 답인 것 같냐?
적어도 지금처럼 스트레스 받지는 않겠지. 돈도 지금보다 훨씬 더 모을 수 있을 거고, 일도 줄일 수 있을 거고.
민주가 그러던데 내가 일을 너무 많이 한대. 자기 정서적으로 힘든 걸 케어해주지도 못한다고 많이 서운하대. 그래서 그 외로운 거 힘든 거 채우려고 클럽이며 여행이며 신나게 다니는 거라더라고. 실제로 내가 일 때문에 바쁜 게 맞으니까 내 잘못인가 싶기도 하고.
야, 미친놈아. 그게 다 가스라이팅이라는 거야. 막말로 네가 집안일도 대부분 하고 있고 끼니 때마다 꼬박 먹을 밥까지 차려주고 설거지도 다 하잖아. 본인이야 외롭다 뭐다 하면서 궁상이나 떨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안 괴로워? 그래도 다들 돈 벌고 먹고 살려고 일하면서 노력하고 있잖아. 근데 지는 대출까지 해가면서 과소비 해대고 여행이나 다니고 에스엔에스 질이나 하고 있고 그거 다 메우려고 네가 뼈 빠지게 일하고 있는데 억울하지도 않냐?
네가 호구도 아니고 뭐가 아쉬워서 그런 여자 때문에 이맘고생을 하는데.
그래, 네 말이 맞는 것 같다. 이혼하는 게 맞겠네. 조만간 한번 얘기해 봐야겠다.
조만간이 아니라 일주일 내로 정리해. 네가 보살도 아니고 왜 그런 여자랑 계속 같이 살고 있어. 너는 애 가지고 싶다고 말했는데 몸매 안 좋아진다면서 그것도 싫다는 사람이잖아. 그런 기생충 같은 여자 돌보면서 네 인생 다 낭비할 거야? 아, 말할수록 열받네. 좀 헤어지라고.
친구의 말에 결심이 섰던 저는 아내가 그간 제게 해왔던 정서적인 학대와 아내로서의 본분을 다하지 않았던 점들을 정리해보고 있었습니다. 이혼을 하게 됐을 때 조금이라도 제게 유리해질 만한 부분들을 최대한 반영해야만 이후에도 후련한 마음으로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 저를 보며 아내는 뭔가 낌새를 차린 것인지 달라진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너 오늘 일찍 들어올 거지? 집 청소도 싹 다 해놓고 와인도 한 병 준비해놨어. 오랜만에 울 남편 힘 좀 써보게 해주려고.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어서 이래? 너 몸 아프고 힘들어서 부부관계 싫다며 집안일까지 다 해놓고 혹시 또 대출 내서 뭐 가방이라도 산 거야?
에이, 내가 그렇게 생각 없이 잘못 저지를 사람이야? 내가 평소에 많이 힘들게 하는데도 계속 사랑해주고 헌신해주는 모습이 새삼 고마워서 그러지. 친구들이랑 요즘 결혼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종종 해봤는데 내가 그동안 많이 이기적인 모습만 보여왔다는 거 알게 됐어. 너, 아니, 자기 욕구도 생각 못 해주고 나 좋을 대로만 행동하고 철없이 굴었던 너무 미안해. 이제라도 조금씩 달라질 거니까 나 믿어주면 안 될까?
좋기는 한데 갑자기 이렇게 말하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다. 네가 언제 또 바뀔지 몰라서 겁이 나기도 하고.
우울증에 좋다고 해서 햇빛 보면서 길 걷다 보면 애 딸린 부부 가끔 보게 될 때가 있거든? 그런 거 보면 애 가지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잖아.
나도 그래. 딱 그런 마음이었어.
솔직히 몸매 나빠질 것 같다는 핑계 대기는 했지만 우리 엄마랑 아빠 같은 사람이 될까봐 겁나기도 했어. 그래도 너랑 내가 시행착오 좀 겪어가더라도 잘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용기가 생겼거든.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다 정말. 사실 너무 힘들고 지쳤었는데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희망이 생기네.
나 이쁘지? 얼른 와서 안아줘.
안 그래도 지금 가게 정리하고 있었어. 내일도 그냥 가게 휴업하려고. 간만에 힘 좀 제대로 써볼까 싶네.
앞으로도 계속 우리끼리 사랑 나누는 시간 가질 거니까 조바심 가지지 말고 올 때 조심해서 와.
이혼을 결심했을 때가 되어서야 극적으로 달라진 모습을 보이는 아내. 덕분에 끝내려던 결혼 생활을 이어가게 된 저는 아내와 아이를 가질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아이만 출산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리겠다 생각했었는데 출산 이후에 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지옥이었죠.
야, 내가 너한테 분명히 말했을 텐데 산후 우울증 때문에 힘드니까 애 우는 거 잘 관리해달라고. 나 수면제 먹고서야 간신히 잠드는데 새벽에 깨면 하루 종일 감정 컨트롤이 안 된다고 말했어, 안 했어?
단체 손님 받아서 피곤하다고 말했잖아. 평상시에는 내가 애 잘 돌보고 있는데 왜 그러냐 또.
왜 그러냐, 또? 또? 말하는 거 들어보면 내가 아주 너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사람 같다? 애는 나 혼자 키우니? 네가 가정을 위해서 하는 게 뭔데? 요리랑 설거지며 청소야. 내가 몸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이 네가 하잖아. 그거 가지고 생색낼 생각하지도 마.
돈 벌잖아. 돈. 너랑 애 먹여 살리려고 하루 열두 시간씩 일하잖아.
그놈의 돈 타령. 나는 돈 없어도 우리 애랑 내가 사랑받기를 원한다고 말했지. 돈 일억 있고 십억 있어도 사랑이며 배려가 없으면 아무 소용 없는 거 왜 몰라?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보자. 당장 돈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애기 분유며 기저귀 값은? 앞으로 애 키우면서 돈 나갈 곳이 수두룩 빽빽인데 그 생각은 안 해? 너 기분 안 좋은 거 위로해주고 애 내가 돌본다고 일 그만둬볼까? 대출 신나게 끌어다 쓰면서 인생 즐기다가 파산해버리면 되는 거야?
센 척 허세 부리지 마. 그럴 용기나 있고? 너는 머리에 돈밖에 없는 놈이잖아. 돈 벌고 싶어서 나랑 결혼하고 아이까지도 돈줄로 보는 놈이잖아.
적당히 해. 나도 이러면 미치는 수가 있어.
왜? 때리기라도 하게? 어차피 나 이제 너랑 안 살 거야. 너 같은 놈이랑 같이 지내봤자 우울증 더 악화될 것 같다고 엄마가 집에 오랬어. 우리 애랑 같이 친정 가서 지낼 테니까 그런 줄 알아.
그러든지 말든지 네 마음대로 해라.
이거 봐. 애가 소중했으면 어떻게든 말렸겠지.
더 얘기하기 싫으니까 그냥 꺼지라고. 너 얘기하는 거 듣고 있으면 내가 우울증 걸릴 것 같아서 그래.
이제 내 심정 조금이라도 알겠네? 나는 네가 지금 겪고 있는 스트레스를 매일 겪는 사람이야. 매일매일이 지옥인 사람이라고.
결국 아내는 친정에 가서 지내게 되었고 저는 다달이 양육비와 용돈을 겸해 돈을 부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저와 아내는 떨어지고 나니 싸울 일이 줄어들게 되더군요. 제게 스트레스를 주고 돌봐줘야 하던 아내가 안 보이게 되니 일상이 평온해지고 이게 행복이구나 싶은 매일매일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르고 나니 아내와 떨어져 지내는 삶에 아예 익숙해지게 되었죠. 이혼을 하라 종용하던 친구는 그런 저와 만날 때마다 잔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내가 너처럼 갑갑한 놈은 진짜 살다 살다 처음 본다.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남이나 다름없는 사이네. 네 새끼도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하고 사진으로만 어떻게 지내는지 확인한다며? 그래놓고 돈은 꼬박꼬박 양육비 명목으로 붙여야 하고?
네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나는 요 몇 년 아내랑 떨어져 있는 동안 숨통이 좀 트이는 기분이야. 얘야 뭐 나중에 자라게 돼서 말 알아들을 나이 되면 아빠 보고 싶어 하겠지. 지금은 돈 바짝 벌어두고 미래 대비할 때 아니겠냐.
그런 생각 때문에 기러기 아빠들이 나중에 다 땅치고 후회하는 거 모르냐? 자식 잘 되라고 엄마랑 같이 유학 보내놨더니 바람 피우고 자식은 아빠랑 서먹해서 남보다 못한 사이 되고. 솔직히 외국 유학만 안 갔다 뿐이지 뭐가 다른데?
바람 피우지도 않았고 애랑 서먹하지도 않아.
이러다가 나중에 애 초등학교 중학교 들어가서도 이러면 어떡하려고? 그때 가서 유학 가고 싶다고 네 부인이 말하면 들어줄 수나 있고? 적어도 애한테 매일은 아니더라도 다달이 얼굴 도장이라도 찍으면서 네가 아빠라는 거 인식은 시켜줘야지 임마. 그래야 자기 위해서 돈 벌어다 주고 힘쓰는 사람이 너구나 생각하고 고마워할 건덕지라도 생길 거 아니야.
민주 성격 알잖아. 내가 애 보겠다고 하면 또 난리 칠걸?
네가 폭력을 썼냐? 뭐 학대를 했냐? 멀쩡한 아빠 자식 생리별 시켜놓고 양육비며 용돈은 꼬박 받아가는 주제에 난리를 친다고? 야, 됐고 그냥 다음에 얼굴 보러 갈 때 나 데리고 가라. 내가 답답해서 대신 말을 해주든지 해야지.
신경 써줘서 고마운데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게. 안 그래도 조만간 한번 얘기해 볼 참이었어. 나도 우리 애 수학이 얼굴도 좀 보고 싶네. 솔직히 친구들도 네가 너무하다고 그러더라. 내가 폭력을 쓴 것도 아니고 돈 잘 벌어오고 잘 대해주는데 이런 대우가 말이나 되냐면서.
내가 친정 올 때 안 말렸던 것부터 너는 애 아빠 자격 없는 사람인 거 몰랐어?
솔직히 애 사진 보여달라고 해도 보여주지도 않고 얼굴도 못 보게 하는 건 이혼 사유 아니냐? 이럴 거면 그냥 이혼하자. 나도 더 못 참겠다.
이혼이라니? 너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나 애 가지게 해놓고 좋은 시절 다 너한테 허송세월하게 만들어 놓고 지금 그게 말이라고 하니?
그러니까 애를 보여달라고. 너 보러 가겠다는 게 아니라 애 얼굴을 보고 싶어서 하는 말이야. 내 새끼 가끔씩 보기라도 해야 나도 일할 맛 나지. 장모님이 애 돌보는 거 도와주는 거 내가 고마워서 다달이 붙여주는 용돈만 오십만 원이야. 거기에 너랑 애쓰라고 양육비까지 보내고 있고 넌 왜 받는 것만 생각하고 줄 건 하나도 생각을 못하냐?
알았어. 한 달에 한 번. 그 이상은 절대 안 돼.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이혼이야.
그럼 이 주일에 한 번. 나도 정말 많이 양보한 거야. 더 요구하면 우울증 심각해져서 우리 수학이한테도 악영향 미칠지 모르니까 그렇게 알아.
제 자식의 얼굴을 보겠다는데도 별 같잖은 이유로 훼방을 놓으려는 아내가 야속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저의 자식이라고 생각하니 이주일에 한 번씩 볼 수 있는 게 어디냐 싶더군요. 그런데 의아한 것은 저의 장모님이었는데 제가 수학이를 만나는 동안 안절부절 못하는 등 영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물어봐도 몸이 안 좋아서 그렇다는 식으로 얼버무리는 게 확연히 티가 나기에 아내에게 이를 물어보았지만 모른다는 말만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 친구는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난다면서 조사를 해보라고 하더군요.
너랑 애랑 같이 찍은 사진 보니까 왜 그런지 확신이 선다. 솔직히 사진 보여주는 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그동안 꽁꽁 감춰뒀겠어?
설마 남의 자식이라 이거야? 이게 정말 미쳐가지고 막말을 하네? 내가 찍어온 사진 보고도 이래?
까놓고 말해, 네 아내랑 닮기를 했냐? 너랑 닮기를 했냐? 이건 빼박이라니까? 바로 유전자 감식 들어갈 일이야. 다음에 걔 머리칼을 뽑아오든지 해서 어떻게든 친자 확인해봐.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서운하고 짜증날 수야 있겠지만 나 덕에 인생 구제될지도 모를 일이잖냐? 솔직히 너도 아내랑 이혼하고 싶었을 거고.
아내 동의 없이 친자 확인하는 거 불법 아니냐?
네 자식이고 너랑 유전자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건데 그게 왜 불법이겠냐? 이번에도 굼뜨고 있다가 시기 놓치지 말고 빨리 하기나 해.
야, 고맙다. 결과가 어찌됐건 간에 이런 충고해주는 건 너밖에 없네.
이혼하면 내가 좋은 여자 소개해줄게. 솔직히 너처럼 열심히 일하고 식당까지 운영하는 남자, 마다할 여자가 몇이나 되겠냐? 이혼했다고 해도 요즘 시대에 한번 다녀온 것쯤은 큰 흉 아니니까 또 튕기지나 마라.
친구의 격려에 힘입어 저는 아들을 만나러 간 날 머리카락을 몇 가닥 몰래 뽑아 친자 확인을 의뢰했습니다. 하루 만에 검사 결과를 받을 수가 있었지만 그 내용을 확인하는 것은 겁이 나더군요. 만약 저의 친자식이 맞다고 하면 아내와의 지긋지긋한 결혼 생활이 이어질 거란 생각이 들었고 그제야 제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 아내와의 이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상 참 신기한 일이죠. 아내가 제게 먼저 이혼을 요청해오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혼해서 지내. 알아보니까 애 혼자 키우는 여성일 때 받을 수 있는 복지가 있더라고. 게다가 나 대출도 많은데 그거 파산이든 회생이든 해서 모조리 없애면 이득이잖아. 안 그래?
진심으로 하는 얘기야? 고작 그것 때문에 당신이 이혼을 하겠다 한다고?
대신 지금처럼 당신 애한테 양육비는 여전히 줘야 하는 거 알지?
그래도 애가 아빠 얼굴 몇 번 봤다고 정이 들었는지 언제 또 놀러 오냐 계속 보채고 난리도 아냐.
그래, 내 친자식이면 당연히 양육비를 줘야지. 그게 아빠의 도리고 사람의 도리지.
뭘 또 당연한 얘기를 폼 잡고 하고 있어? 하여튼간에 이혼 서류 준비는 해놨으니까 다음에 올 때 도장도 챙겨와. 법적으로는 남이지만 실제로는 여전히 당신이 어떤 책임이 있는지 절대 까먹지 말고. 이거 다 나 좋자고 하려는 게 아니라 당신 부담 줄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나도 일 인분의 몫을 하고 싶어서 복지 서비스라도 알아보는 중인 거고.
그래, 잘 알겠으니까 나중에 보자.
왜 그렇게 사람이 말하는데 기운이 없어? 우울증인 내가 이렇게 의욕 가지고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기운 빠지게 할래? 일하느라 힘든 건 알겠는데 이렇게 생색 좀 내지 마. 이러니까 내가 당신 보고 지긋지긋하다고 하는 거야.
알겠어, 잘 알겠으니까 오늘은 이쯤 하자. 나도 머리가 복잡해져서 그러니까.
참, 나한테 당분간 용돈이며 양육비며 보내는 것도 끊어. 그래야 더 불쌍한 처지인 거 어필이 될 것 같으니까. 양육비도 안 주고 애한테 무정하게 대하는 못된 아빠 역할 당분간만 하라는 얘기야. 내 말 이해하지?
아내의 이혼 요청을 받아들인 저는 이제까지의 저를 돌이켜봤습니다. 여자 하나 잘못 선택해 결혼한 대가로 너무나 고통만 받던 세월이었죠. 저는 친구와 함께 술을 마시다가 유전자 검사 결과가 담긴 봉투를 열어보기로 했습니다.
어서 까봐. 여기까지 와서 뭘 망설이고 있냐? 이혼까지 한마당에 친자 아니라면 훨훨 다 털어버릴 수 있는 기회인데.
까봤는데 내 자식이면 어떡하냐?
그때는 네가 키우는 수밖에 없지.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이때까지 네가 아내한테 한 거 반의 반만 해도 좋은 아빠 소리 들을 거니까 걱정 말어. 정 겁나면 내가 대신 확인해 줄까? 봉투 이리 줘봐.
열어보고 나한테 안 좋은 소식이면 말하지 마. 아니다. 생각해보니까 어떤 내용이든 나한테는 좋은 거겠네. 얼른 까봐.
야, 의뢰인 A랑 B랑 생물학적 친자 관계가 아니랜다. 와, 진짜 인연 바람 피우고 남의 자식을 가지고 우겼었던 거야? 대단한 년이었네 이거. 너한테 이거 좋은 소식 맞지?
좋은 소식은 아니라서 기분은 좋네. 이제 그럼 나 자유인 거냐?
그래, 임마. 좋은 여자 만나서 재혼을 하든지 평생 독신으로 살든지 이제 네 마음대로 해. 누구 애인지도 모를 자식한테 양육비 붙이면서 괜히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어졌네.
고맙다. 술값은 내가 낼게.
고작 술값? 나중에 내가 맞선 자리 잡을 때 안 빼고 나오는 정도는 해줘야지.
너는 결혼 안 하냐? 나 소개해주면 넌 누구랑 만나게?
말했잖아. 너 보니까 결혼하는 게 무서워졌다고. 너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거 보면 한번 다시 생각해 볼게. 참, 네 아내.
아니, 전 부인한테 욕하거나 싸울 일 있으면 나중에 나한테 꼭 보여줘라. 뭐라고 변명하는지 내가 한번 봐야겠으니까.
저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도 알았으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데에 거리낄 이유는 없었죠. 저는 친구의 소개를 통해 저와 마찬가지로 요식업계에 종사하는 여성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동갑이던 전 부인과 달리 저보다 두 살이나 어린 여자였지만 제가 배울 점도 많고 존경할 수 있을 만한 성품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사귄 지 삼 개월 만에 결혼을 약속할 정도로 가까운 사이가 되었죠. 저와 술을 함께 먹던 친구는 이 소식을 듣자 뛸 듯이 기뻐하더니 저의 전 부인에게 이 이야기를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야, 미친놈아. 너 결혼한다며? 내 친구한테 다 들은 얘기니까 거짓말할 생각하지 말고 똑똑히 말해.
맞아, 들은 그대로야. 이혼한 마당이겠다. 결혼 못할 거 없잖아.
너 정말 미쳤니? 내 허락도 없이 결혼을 한다고? 이거 진짜 막 나가는 인간이네? 나랑 이혼하기는 했어도 넌 여전히 수학이 아빠야. 네 자식이 하루에도 열두 번씩 아빠 찾으면서 오라고 그러는 거 불쌍하지도 않아? 혼자 애 키우는 내 입장은 생각도 안 하고 누구 맘대로 결혼인데?
응, 하나도 안 불쌍해. 내 친자식도 아닌데 뭐가 불쌍해.
뭐? 친자식이 아니라니. 너 지금 술 마셨니?
친자 확인 이미 다 했고 내 아들이 아니라는 거 알게 됐으니까 인정해. 그리고 앞으로 양육비는 없으니까 그런 줄 알고.
너 그거 불법인 거 몰라? 내 동의 없이 누구 맘대로 친자 확인을 하는데?
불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닥치고 잘못했다고 빌기나 하라고 이 미친 여자야. 안 그러면 이제까지 너한테 줬던 돈 죄다 토해내게 할 테니까. 보니까 네 엄마도 알고 있었던 모양인데 그걸 말도 안 하고 감추고 있었던 거잖아. 대체 언제부터 이런 짓거리를 계획한 거냐? 대체 누구 애냐?
이게 다 너 때문이야. 클럽에서 놀던 남자 애 가진 거 알고 지우면 그만이었어. 그런데 네가 이혼하려고 낌새를 풍기니까 어쩔 수 없이 애 가지게 된 거라고.
하, 지가 바람 피워놓고 그걸 내 탓하는 거냐? 진짜 너 구제불능이다.
누구 애인지 기억도 안 나는 애를 낳게 된 것도 다 너 때문이라고. 그래놓고 결혼? 누구 멋대로 결혼이야. 내 인생 망친 거 책임지라고, 이 미친놈아.
넌 정말 안 되겠다. 법으로 처리를 해야겠네.
그래, 맘대로 해봐. 그런다고 누가 무서워할 줄 아니?
전혀 반성할 줄 모르는 전 부인에게 저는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변호사를 통해 알아본 결과 제가 그동안 집안일이며 경제적인 역할을 도맡아왔던 것이며 불륜을 당한 사실까지도 더해 받을 수 있는 피해 보상이 상당하더군요. 상담 내용을 전 부인에게 전했더니 그제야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걸 알게 됐는지 울며불며 애원을 하고 있습니다.
제 도움이 없으면 자식과 본인은 절대 살아갈 수 없을 거라며 살려달라고 말이죠. 저는 그런 전 부인을 절대로 용서해 줄 마음이 없습니다. 친구의 도움과 조언이 아니었더라면 매일매일을 고통받으며 살았을 것이고 남의 자식을 고생해 키우는 호구짓으로 인생을 낭비했을 테니까요. 다행히 친구를 비롯해 결혼을 앞둔 여자친구까지 많은 도움을 주고 있지만 소송의 결과가 행여 전 부인에게 유리하게 나올까봐 걱정이 되기도 하네요. 부디 정의로운 판결이 나올 수 있도록 사연 들으시는 분들도 응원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